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이려고 외식하려 하거나 자기 의나 공로를 드러내는 것은 자랑이지 기도가 아닙니다. 오직 겸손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이대로 받아달라고 요청하면서 내 중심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통해서 잘못된 기도의 태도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 의로 드리는 기도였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며 기도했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였으며 자기 공로를 드러내는 기도였습니다. 이러한 기도였기에 주님은 이 바리새인의 기도가 얼마나 잘못되었는가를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도의 바른 자세와 내용은 겸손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세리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세리의 기도는 겸손한 기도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감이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먼저 그는 멀리 서서 기도했습니다. 멀리 섰다는 것은 자신의 죄인됨을 알았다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따로 서서 사람들과 구별하려 하고 보이라는 것과 얼마나 대조됩니까? 자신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죄인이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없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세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에 종종 표현되는 말 가운데 세리와 죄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리를 죄인과 동급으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당시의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 좋지 않은 직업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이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어 나라에 바치는데 먼저 로마에 바쳐야 하고 그리고 헤롯에게 또 그 밑에 관리들에게 바쳐야 하고 자신의 몫을 취했습니다. 때문에 정한 세금의 세 배, 네 배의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에게 원성을 듣고 욕을 먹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들은 직업상 종교적으로도 죄인입니다. 이 죄인됨을 저가 알기에 감히 사람들 앞에 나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감히 죄인이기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얼굴을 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도할 때 눈을 뜨고 하늘을 쳐다보고 기도했습니다. 따라서 바리새인들은 당당히 눈을 뜨고 하늘을 쳐다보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리는 부끄러워 하늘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이 또한 겸손한 마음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죄인됨을 회개했습니다. 세리는 자신의 가슴을 치며 나는 죄인이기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말은 없습니다. 그가 구할 것도 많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을 멸시하는 아픔에서 또 세금을 거두는 과정에서 여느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민족적인 입장에서 하나님께 구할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오직 자신의 죄인됨을 회개하면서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세리의 기도를 칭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기도는 진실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어떤 모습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많이 기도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진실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감히 부끄러워 자신의 죄인됨, 자신의 부족함과 어리석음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또 하나는 낮추는 자가 높아집니다. 오늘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겸손한 사람이 의롭고 겸손한 사람이 높음 받으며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 오늘 하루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시려고 합니까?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죄인됨을 회개하십시다. 이 죄인된 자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심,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리며 기도하십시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기쁘게 받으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